화가 많아.
몰라.
별로지 좀 사람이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 야야야. 저 사람 좀 수상하지 않아? 아까 왔던 사람이잖아.
그러니까. 야, 왜 모자 쓰고 다시 또 왔어?
뭐지?
잠깐만.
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
배가 불룩한 거 보니까 뒤돌아가지고 막 여기다 다 쑤셔 넣었죠?
뭘 쑤셔넣어요?
다 훔친 거 맞죠?
아니에요.
아이 맞고 막 훔친 거 맞고 막. 아이고.
야, 뭐 하는 거야?
그냥 맨살이었어요?
아, 그 맨살이지 뭐예요? 아, 이 양반이 장난하나 진짜.
너.
뭐 하는 거야? 나 당신 신고할 거야. 나 진짜 당신 신고할 거라고 진짜.
아니, 그게 아니라.
장난하나 진짜. 이 양반이 진짜.
잠시만요.
왜요?
<laughs> 맞지? 알바도 능력이야. 알바 리스펙. 야, 아 정말. 야, 큰일 날 뻔했어.
너 아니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.
어우, 야, 소세지 뜨거운 거 봐.
야, 얘들아, 얘들아.
뭐야?